로서 한 컷 찍고요. 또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웃으면서 한번 더 찍고.
아, 아카키로스요? 예. 어떻게 찍을까요?
이거 멋있는 것 같다. 이거 찍어야지.
아, 망가졌어요.
아, 네.
멋있게.
어떻게 어디서 찍을까요?
이 첨탑 보고 찍을까요? 첨탑? 첨탑 옆에?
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
네.
그 인물로서 찍으면 저는 약간 농노 정서헌으로 이렇게 약간 쪼그려 앉고 옷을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죠.
아, 좋죠, 좋죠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
<laughs> 이렇게 찍는 거 맞죠? 좋습니다. 네, 참사관님들 아카키 책방 놀러 오실래요?
예.
아, 예, 이쪽으로 오시죠.
아, 가시죠, 가시죠.
여기 있습니다. 예, 여기가 바로 코골리 서점입니다.
아,
아, 네네. 좋네요.
어떠세요?
저 와봤어요, 여기.
괜찮죠? 아, 오셨어요?
처음.
네네.
여기 책 많아요.
오,
책 읽는 거 좋아하세요?
아, 뭐, 네.
예, 하나씩 드세요.
코골이 서점으로 잘못 읽었네.
예, 이거 재밌어요. 이것도 재밌고.
아, 네.
자,
네, 책을 읽어볼까요?
예.
거꾸로.
이게 맞는 거죠?
좀 앞으로 갈까요?
<laughs> 아, 네, 좋습니다.
좀 가릴 수 있으니까. 말뚝을 들고 찍은 게 어때요, 우리?
아, 말뚝 좋습니다.
좋아요.
말뚝 여기 종류별로 있는데, 아, 11호로, 9호로, 저는 10호로.
어디로 올래? 뭐로? 좋습니다. 자, 인물로서 자 어디 저 옆으로 갈까요?
아, 좋습니다.
예, 예.
네.
아, 너무 좋네요. 누가 아이디어인지.
자, 나란히 그 의자.
조심, 조심.
예.
아, 예. 자, 이렇게 사이좋게. 도시의 거대한 돌벽들은 그를 쓸쓸히 늘어선 좁은 골목길로 몰아넣었다. 사람들은 추운 바람처럼 그의 존재를 스쳐갈 뿐 어느 하나 그에게 자리를 내주지 않았다.
네. 자, 이제 그럼 이제 예능으로 마지막으로 찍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이 말뚝을 들고 그 말뚝박기를 한번 할까요?
예.
죄송합니다.
이쪽 아니면 저쪽.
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데카브리 팀이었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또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